샬롬, 사무엘상 4장 13절 말씀으로 5월 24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그가 이럴 때에 엘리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리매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2절로 22절 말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싸울 때 언약궤와 함께 싸웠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게 되고 약 3만 명이 전사하게 되고 언약궤도 빼앗겼습니다. 이런 소식을 베냐민 출신의 한 전령이 엘리에게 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고, 그 속에서 엘리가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게 되고 며느리가 아들을 놓고 이가봇이라고 부르고 죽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 중에 아직은 엘리가 이스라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사무엘이 비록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움받아 가고는 있지만 그 모든 결정권자는 아직은 엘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엘리는 하나님 앞에 진솔된 모습으로 나아가질 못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일반 종교화시켜서 언약궤만 가면 승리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전장으로 언약궤를 보내었던 겁니다. 이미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지성소에 있어야 됨에도 말입니다. 그래서 엘리는 이 언약궤 때문에 마음이 편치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이는 98세가 되었고 몸은 비대했고 눈은 보이질 않다가 이 베냐민 지파의 전령의 소리를 듣고 놀래서 자빠져서 목이 부러져 죽게 된 겁니다. 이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 그 언약궤는 지성소에 있어야 됩니다. 제가 간혹 이런 말씀을 드리죠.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그러니까 오늘날의 지성소는 우리 자체입니다. 우리 자체에 하나님의 임재의 그 상징인 언약궤를 두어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오늘이란 이 삶 가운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이방 종교처럼 그렇게 취급해서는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마음에 비대한 마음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어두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있는지를 돌아볼 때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음을 믿고 그 언약궤를 우리의 가슴에 새기는데, 그 언약궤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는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오늘 하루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